안녕하십니까. 중고차 프로가 되고 싶은 자동차 정비기사 차돌이김영수 인사드립니다. 보통 SUV는 가격을 좀 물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반떼 K5 가격의 SUV 렉스턴 스포츠 이륜구동 어드벤처 한번 소개하고자 합니다. 판매 가격이 완전 무사고급인데 판매 가격이 1450만원, 이 정도 가격이면 아반떼 AD K3 가격인데요. 주행거리가 11만 9천 킬로밖에 안 된 아주 놀랍고 괜찮은 차량입니다. 2019년식이며 고객님께 추천해 드리는 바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는 보험 이력이 있긴 합니다만 보험 이력 공개하겠습니다. 83마에 0613, 내차 피해가 140만원 밖에 안 돼 있습니다. 140만원. 완전 무사고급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성능 점검표를 보면 운전석, 조수석 앞문짝만 교환해 두었습니다. 그래서 보험 이력 140만원 밖에 나오지 않는 조수석 앞문짝만 교환한 제품입니다. 제원 한번 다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렉스턴 스포츠 디젤 2.2 이륜구동 어드벤처입니다. 온탑 같기도 하지만 주행거리 11만 9천 킬로밖에 아니 되었습니다. 온탑 같기도 하지만 보시면 세미탑이에요. 세미 반탑하고 온탑의 절반 정도인 세미탑입니다. 보니까 온탑 이렇게 북 티나는데 하프탑은 이렇게 되어 있지만 이 차는 중간형 탑입니다. 그래서 세련미가 더욱 돋보이고 주행 성능, 구름 저항이 좀 온탑보다 덜 나오는 유선형 뒷 트렁크 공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현 주행거리 11만 9천 킬로밖에 안 됐고요. 오토매틱에다가 열선 시트 이렇게 짱짱합니다. 키 2개 보관 중이며 무엇보다도 가격이 너무나 시세 대비 딱 알맞은 가격입니다. 1450만원. 다른 매물과 비교를 해보아도 손색이 없을 만큼 아주 깔끔 단정한 제품입니다.
정속주행 장치도 있으며 이 제품 한번 소개하고 싶습니다. 열선 시트 이렇게 탑재되어 있죠. 많은 짐을 싣고 다니거나 험한 도로를 다니고 싶을 때도 차고가 높아서 안정적인 SUV 렉스턴 스포츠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셔서 즐거운 쇼핑 되시길 소망드리면서 차돌이김영수 이렇게 영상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